안녕하세요. 화요일 미국장이 마감을 했고요. 오늘 안 좋게 끝났습니다. 거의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다 떨어지면서, 지수가 떨어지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그래도 많이 올라가, 좀 올라갔다. 그래도 선방을 했다. 그런 애들 종목 몇 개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은 다 마이너스, 그죠? 반도체 마이너스, 테슬라 마이너스, 인버스, 그죠? 이것도 세, 마이너스죠. 인, 마이너스죠. 세 배. 테슬라, 테슬라가 아니라 나스닥 인버스 세 배. 이것만 다 올라갔다. 인버스만 엄청나게 올라간 겁니다. 그 중에서 오늘 그래도 선방을 했다. 크리스퍼테라퓨틱스 한번 보겠습니다. 크리스퍼테라퓨틱스 일봉입니다. 일봉. 월봉 보십시오. 월봉 많이 올라갔다. 이십일선 깨고 내려갔다. 그러면서 이십일선 다시 한번 뚫고 가려고 했는데 이십일선 타고 내려오죠. 아직까지 얘는 올라갈 타이밍이 아니다는 얘기입니다. 뭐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하려면 다시 한번 이십일선 자리를 뚫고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자리를 볼게요. 얘는 최소 오십육 달러 이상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최소. 사람들은 어디 이십일선 이 자리 여기에 많이 물렸어요. 여기 타고 올라갈 거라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많이 물렸다는 얘기입니다. 백 달러, 백십 달러 정도에 많이 물려 있을 거, 있을 거고요. 그러면서 조정을 잘 받았습니다. 최저점 삼십팔 달러 정도까지 나왔다가 바닥을 잘 다지면서 한번 이십일선 뚫고 올라갔는데 그때 장이 좋았죠. 장이 좋았을 때 이십일선까지 뚫고 올라갔는데 여기서 이십일선을 지지하지 못하고 내려왔다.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일봉. 그러면 크리스퍼를 꼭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 보셔야 됩니다. 일봉으로 언제 사야 될까? 지금 일봉으로 백이십일선이 깨졌던 자리만 계속 체크 한번 해볼게요.
음. 지금 자리 보시면 오십사 달러, 육십 달러, 육십육 달러, 그리고 백이십 달러 정도 되는 부분, 백이십오 달러 부분, 여기가 중요한 자리네요. 일단 사람들은 여기에도 많이 물렸을 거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했겠죠. 이걸 타고 자동 추세선 위로 뻗, 뻗, 뻗어 올라가는 우상향, 여기를 타고 올라갈 거라 생각을 했는데 밀어버렸습니다. 백이십일 선. 항상 일봉, 일봉으로 백이십일 선 밀어버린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단 어쩔 수 없어요. 빠져나와야 됩니다. 다시 모양을 잡고 백이십일 선 이런 식으로 뚫고 다시 모양을 잡을 때 그때 들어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얘는 좋은 모습은 일단 나왔었어요. 그러면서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지지력 테스트를 하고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확 밀어버렸습니다. 그 자리 중요한 자리, 사람들이 많이 물린 자리입니다. 다시 한번 내리꽂는 이런 자동 추세선, 그죠? 여기까지 다시 내려왔어요. 일단은 얘는 내리꽂는 자동 추세선은 다 끝났습니다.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갔겠죠. 근데 여기서 지지를 못해줬다. 가장 중요한 자리 여기 지지력 테스트를 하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백이십일 선이 깨졌고요. 일단 얘는 이 자동 추세선 여기가 중요하네요. 여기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중요한 자리가 왔어요. 이 자리. 여기가 사십칠 달러 부근. 여기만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가 깨지지 않는다. 종가상으로 깨지지 않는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여기까지 위에 있는 자동 추세선 녹색, 녹선선까지 다시 한번 올 수 있는 기회는 오겠다. 그렇지만 우리는 항상 매수할 때도 보수적으로 해야 되죠. 지금 싸다고 생각해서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너무 몰빵을 하지 마시고요. 이런 모습이 나올 때 강력하게 다시 백이십일 선을 뚫고 그 다음에 지지를 해주고 강력하게 지지, 종가상으로 지지해줄 때 그때 집중 매수하실 그런 타이밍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백이십일 선이 깨졌기 때문에 금방 다시 올라가면 좋겠지만, 그리고 이 선까지 육십 달러 선까지 다시 올라온다 그러면 다시 한번 그때 천천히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아직은 올라가기에는 다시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까지 다 다시 한번 뚫고 올라가기 때문에 강력한 매수세가 나와야 된다. 크리스퍼 같은 경우에는 그때까지는 매수를 하시되 하고 싶은 하시, 분들은 꼭 하시, 하시는 분들은 꼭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계속 하셔야지. 누가 뭐라고 해도 본인만의 철학이 있기 때문에, 기준이 있기 때문에. 네, 저 같은 경우는 매수를 해도 많이는 안 하겠다. 이런 모습이 나올 때까지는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크리스퍼 일단은 보수적인 관점. 어, 피스커 한번 보겠습니다. 피스커 볼게요. 월봉상으로 계속 신규 상장한 다음에 처음에는 좋았다가 그 다음에 깨져버리죠. 오일선이 깨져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쭉 내려버렸네요. 오일선이 깨져버렸던 자리 십오 달러, 여기가 중요하네요. 그러면서 계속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오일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하면서 지금 바닥을 다지고는 있다. 언제 들어가야 될까? 피스커. 그러면 피스커를 너무 좋게 보신다 하시는 분들 똑같습니다. 일봉으로 볼게요. 내리꽂는 이런 애들, 애들을 다 뚫고 가야 되는 얘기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지막 내리꽂는 자동 추세선까지 갔었었는데 여기를 지지를 못했죠. 그 가격대가 백이십일 선입니다. 백이십일 선 여기 육 달러 여기를 지지를 못해줬다는 얘기예요. 종가상으로 마지막까지 왔는데 마지막까지 와서 뚫고는 갔는데 힘이 딸려서 장이 안 좋으니까 그렇겠죠. 힘이 딸리고 장이 안 좋으니까 밀렸다 밀리고 밀리고 밀렸다. 삼각수렴 하면서 에너지는 지금 축적을 하고 있네요. 그렇다는 얘기는 얘도 지금 같은 타이밍에서는 조금 계속 여기에서는 한번 매수해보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자리긴 합니다. 오 점 이 달러. 그렇지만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죠. 일단 백이십일 선이 깨졌어요. 그랬던 얘기는 다시 한번 강한 힘으로 백이십일 선까지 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종가상으로 육 달러, 육 달러까지는 다시 와, 와, 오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강하게 뚫고 올라가는 육 점 육 달러 정도. 그죠? 한번 여기 볼게요.
육 점 칠 달러, 육 달러에서 육 점 칠 달러 여기 부분까지 다시 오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 한번 좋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피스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걸 볼게요. 뉴스가 어떤 식으로 나오나. 피스커 전기차 인도 개시로 적자폭이 축소되었다. 주당 순손실 어떻게 나왔고요. 컨센서스 영 점 이팔 달러를 상회했다. 이 분기 매출 팔십이만 달러에 불과했는데 이런 동사가 생산지연, 그 다음에 열한 대의 오십만 고객에게 인도했기 때문이다. 피스커 어떤 회사인지는 본인이 더 분석하시고요. 저는 일단 차트로만 말씀을 드릴게요. 계속 백이십일 선을 어떻게 했다? 지지를 못해주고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강하게 백이십일 선을 뚫고 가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뚫고 나오는 모습이 지금 요즘 나오기 때문에 강, 그래도 한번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은 나올 것 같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백이십일 선 강하게 뚫어버리고 지지하는 모습이 나올 때 그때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 가격대가 한 육 달러 정도 되지 않을까. 육 달러 정도. 조금 비싸게 사시더라도 지금 오 점 육 달러잖아. 오 점 육 달러. 조금 비싸게 사시더라도 모양을 만든 다음에 그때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피스커 같은 경우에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본인이 산 종목이 수익이 크게 안 나왔다. 지금 티큐큐큐를 한번 볼게요. 지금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죠. 티큐큐큐 이때만 사셨다고 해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먹었죠. 본인이 지금 조정받는 장이잖아요. 조정받는 장인데 그래도 수, 소익, 그러니까 수익이 안 난다. 수익이 안 났다는 얘기는 지금 그 종목은 조금 힘이 약하다는 겁니다. 모양은 만들고 있지만 차라리 티큐큐큐 얘를 한번 관심 있게 보시란 얘기예요. 지금 조정받고 있기 때문에 육십 달러에, 아니, 육십일 선에서 지지받았으면 좋겠지만 새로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떨어지면 좋죠. 이 부분만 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죠? 만약에 이 티큐큐큐가 백이십일 선 그리고 여기까지 또 내려온 자동추세 내려온다는 얘기는 나스닥의 다른 종목들은 완전히 망가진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본인이 지금 수익이 안 나는 종목들은 더 손실이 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게 나스닥 연동하는 세 배짜리이긴 하지만 차라리 이게 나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여기까지 지지를 해줘야 되겠죠. 만약에 여기가 깨져버린다 그러면 다시 지하로 내려가겠죠. 얘가 여기까지 떨어진다는 얘기는 나스닥의 다른 종목들도 엄청나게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떨어진다는 얘기죠. 저 같으면 만약에 지금 가지고 있는 나스닥 종목 중에서 손실이 계속 난다 라는 얘기는 한번 정리를 해보고 오십 퍼센트라도 정리를 한번 해보시고 나중에 티큐큐 이 자리나 이 자리에서 그냥 손실이 나더라도 묻어버리겠습니다. 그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여기까지 할게요. 대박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